자, 쓰리도어 페이버드 모델이고요. 외장 컬러가 이게 블루입니다. 블루도 이쁘고 뭐 레드도 이쁘고 다 잘 받아요. 미니가 또 장점이라고 큰 장점이라고 큰 장점인 게 이제 어떤 컬러든 다 소화를 한다는 게 또 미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행도 안 타고 페이버드 트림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전방 카메라, 그리고 adaptive cruise, 그리고 around view, 뭐 다 자동 주차 버튼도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시트 컬러는 이게 블루입니다. 블루에 블루이다 보니까 또 일체감도 있어서 더 좋고요. 그리고 컨버터블이랑 이제 제이씨더블유 모델도 나올 예정이라서 미리 계약도 받고 있습니다. 할인은 뭐 저번 달에 많이 해가지고 이번 달은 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없는 것보다는 그래서 조금이라도 있는 게 아무래도 낫죠. 스티어링 휠이 그립감도 좋고, 그리고 무게감은 좀 예전 모델보다는 풀 체인지 전 모델보다 많이 부드러워서 운전 승차감이 많이 좋아진 게 이 쓰리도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동 세차 버튼이라든가 뭐 쓰리디 주차뷰도 들어있고, 그리고 이전엔 좀 많이 승차감이 딱딱했는데 지금은 많이 편해지고 부드러워져서 수입차 탄 느낌이 많이 느, 많이 느껴지는 것도 이 쓰리도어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mbient light라든가 이 삼성 디스플레이 들어가면서 시인성도 좋아졌고 선명하기도 하고, 그리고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사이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라든가 자동 세차장 버튼, 쓰리디 view, 그리고 드라이버 리코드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공간도 휠베이스가 넓어져, 넓어지면서 길어지면서 이열 공간도 많이 여유로웠고 조금 그 답답했던 쪽유리도 많이 개선돼가지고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됩니다. 저희 차도 바로 출고되니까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쓰리도어 모델.